아주 옛날에 베리트 기억해요?
리리?
네네.
목소리 왜 아저씨 됐어?
변성기가 좀 심하게 와가지고.
근데 멋있다. 목소리.
감사합니다.
목소리 한 여자 백 명 정도 꼬실 것 같은데? 얼굴은 어때?
얼굴은 그냥 평범하게 생겼지 그냥.
너의
좀 살쪄가지고 다이어트 중이라.
이 얼굴 평.
네네. 그냥 그래도 적당한 편, 적당한 편?
아, 평균. 내가 생각했을 때 평균이면 잘생긴 거다.
네네, 네네, 네네.
그지? 맞대. 맞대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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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대네?
그런가요? <laughs>
어이가 없네?
아니, 어디 가서 꿀리질 않을 얼굴.
어, 이거 다. 오, 나의 사람 있어?
오, 사람 있다, 이 층.
사람 있지, 있지, 있지.
저 앞에. 제발 앞방.
같이 들어가?
근데 문제가 심해. 저 지금 핑, 핑 심해, 핑.
어? 핑이 심하다고?
네네. 가볼까, 근데 한번. 가볼까?
<laughs> 아, 뭐야, 어떻게 알았어?
어, 수고.
뛰는지.
사람 잡으러. 어, 사람 개 많아. 근데 어딘지, 총소리는 들리는데 어딘지 몰라.
오, 무서워. 누 들었다.
발소리.
들었다, 들었다.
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왔다. 계단.
아!
잘 죽어? 이게 안 되네. 나 무서워.
나도 무서워. 나 있다!
좋았다. 이게 바로 옆집.
옆치기 잘했어.
아, 형, 우리 여기만 지켜도 이길 것 같은데. 난 동태를 살피고 와야겠어.
동태 살피면서 갈치도 같이 봐.
응.
뭐 알아듣고 웅이야?
<laughs> 아니? 모르면 일단 하는 거야.
갈, 갈치, 갈치도 꼭 같이 보고 와. 동태만 보지 말고.
왜 이러는 걸까요?
아, 형, 왜 어떻게 점점 아재, 아재가 되고 있어?
<laughs>
없어. 어디야? 오!
되었었어.
남자답게 이동?
아니.
어, 쏜다, 쏜다. 오, 오, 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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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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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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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아, 내려가면 돼, 내려가면 돼, 내려가면 돼.
어디, 어디. 내려와, 내려와.
오!
안 돼!
오!
야, 이 경찰 왜, 왜 갔어? 오예!
친구야.
잭팟! 나가나다 다시 들어오기.
사람들이 더 존버가 됐어. 나 계속 존버한테 죽었어. 형이 내 화면을 볼 때마다 내가 죽었어.
아, 그래? 딱 타이밍이 맞았겠지.
그냥 형이 문제야.
이 사람이 정말.
딱! 또.
계단.
야, 앞에 계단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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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맨 꼭대기?
보이지, 난. 와, 누가 봐.
죽었다.
<laughs> 나 쐈지.
뭐야?
저쪽, 저쪽도 불안한데. 여기 있으면 맞아. 여기도 맞아. 어디 있어야 돼? 오, 못 봤어.
형 계단 좀 봐. 형 저기 창문을 맞을 것 같다.
계속 왔다 갔다 해야 돼. 무서워! 어! 저기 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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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네.
아니 저기 카지노 저거?
꼭, 꼭대기층. 오호, 거.
어, 뒤에서
저기, 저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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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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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지.
그러다 머리가 좀 레전드. 조심.
진짜, 씨.
자, 여기저기 어디 고개 내밀 수가 없는데?
바로 밑에서 사람 있고, 저기 아파트에서 쏘고, 이쪽에 각이 보이고.
<laughs>
어, 어, 또 들어왔어.
어머, 야.
형 거의 다 뒤질 것 같은데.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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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, 왔다. 모르겠어, 이들. 피 빤다, 피 빤다. 형도 피 빨고. 형 그쪽에서
아씨! 아씨! 취소 눌렀는데! 취소 눌렀다고!
형 진짜 못하는 것 같아.
저기 닥쳐. 그 뭐 어제, 어제 오늘 얘기도 아니고 말이야.
어, 어. 은근슬
<laughs> 미쳐, 저, 저, 아, 미쳐, 와, 이걸, 이걸로 쳐버리네.
아, 근데 여기 아파트에,
여기 또 있네, 여기. 존버하고 있네.
뭐야, 다시 한번 뭐야.
진짜 대단하다, 너는.
공부 뭐야.
<laughs> 다기쁨, 다기쁨. 이겨라. 다기님 봅시다. 어, 상황 좋구요. 어우, 붕대 열일곱, 드링크 열여덟, 구상 세 개. 이상, 여기 상태 좋고, 여기는, 하하, 음료수 한 개밖에 없고, 여기는 시간 끄면 끌수록 불리해지겠구만. 붕대 두 개, 드링크 하나, 진통제 하나. 오우. 오, 하나 기절. 한 사람 기절. 봅시다.
시야에서 보이나? 안 보이지 않아?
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지금?
우리 솔로 합시다. 아이고, 내 저렇게 될 줄 알았다고. 당연히 내 그렇게 될 줄 알았다고.
아, 뒤치.
음, 뒤치기 당할 줄 알았다고.
아, 이러면 약간 모르겠다.
그러면, 와, 이러면 저기 불리하지.
이러면 잘 모르겠다. 삼 번님이, 아, 삼 번님 저거, 뭐지?
불리하지. 불리해. 이건 <laughs> 불리해. 왜냐면 피가 없어. 힐템이 없어. 힐템이. 오, 육 킬.
아,
캬, 당연히 아깝다.
수고.
우리는 영키다요.